Game over.
그러니까 이게 위험하다는 수신호라고? 야, 장곱창, 이거 위험하다는 수신호라니까 나중에 말 못할 위험 있으면 이거 꼭 써먹어? 어?
지금 너한테 딱 맞네. 응?
아, 그런 방 아닙니다, 여러분들.
응? 뭐 하는 거야? 이거 뭐 하는 건데? 뭐 삼? 숫자 삼?
이건 말이지, 방귀가 말했다는 수어야.
뭐, 뭐라고? 방귀? 어? 야! 아, 냄새! 아, 야, 장곱창 장난 그만 쳐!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다른 수신호 뭐가 있는지 한번 찾아봐야겠다. 응? 이게 뭐야? 귀신을 부르는 수신호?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주파수티비 주파수입니다. 지금부터 절대 알아서는 안 되는 금지된 수신호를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하, 자, 자, 하. 이 수신호는 귀신을 부르는 아주 위험한 금지된 수신호입니다. 보이시죠? 자, 이거를 하시면 됩니다. 밤 열두 시에 촛불을 켜놓고 이 수신호를 하면 귀신이 소환되어 여러분들의 목숨을 앗아가 버리니 절대! 절대 따라하지 마십시오. 자, 하, 자. 근데 나는 왜 하냐? 난 귀신을 만나보고 싶거든. 예, 자, 하, 하, 자. 참, 알려주면 안 된다면서 다 알려주네? 뭐야 이거?
야, 이거 재밌겠다. 이따 밤에 해보자.
뭐? 아, 왜 해? 굳이 하지 말라는데. 하지 마.
너 겁쟁이냐? 그렇게 남자답지 못하니까 맨날 여자한테 차이지.
뭐? 내가 어디가 남자답지 못해. 내가 얼마나 남자다운지 보여주지. 장국장, 준비됐어?
잠깐, 하기 전에 화장실 좀 다녀오면 안 될까?
뭐? 장국장, 너 지금 겁먹고 도망가려는 거지? 겁먹었네, 이거 봐봐, 뭐?
누가 겁먹었다 그래? 그리고 오줌 마려운 것도 말도 못하냐? 그냥 해!
응. 좋아, 남자답군. 자, 그럼 들어가자. 자, 자, 자. 어? 갑자기 촛불이.
진짜가 나타났다! 귀신이야! 어? 어? 뭐야? 저 귀신 왜 저래?
그러니까 왜 저러냐? 어? 야, 잠깐만. 나 오줌 지렸어.
예? 어?
난 모르겠다.
어, 설마. 야, 나 알겠다. 우리가 수신호로 귀신 불렀으니까 귀신도 우리한테 수신호로 뭔가 알려주는 거 아니냐?
어? 진짜인가 보네? 그러면 지금부터 귀신이 내는 수신호를 맞추면 되는 건가? 어, 그러니까 저건 나, 나를 말하는 건가? 나?
어, 나 알겠다. 정답! 너!
어, 그러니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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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목 말하는 건가? 목? 목?
아, 근데 목 다음에 숨을 쉬었잖아. 그러면 목숨 아닐까?
목숨? 오, 맞췄다, 야! 아싸, 우리 잘 맞는데!
저 귀신이랑 우리 환상의 콤비 아니냐? <laughs>
야, 근데 이거 다 맞추면 귀신이 상금 주는 거 아니야? 그럼 우리 이제 부자 되는 거야?
그럼 이제 우리 부자 되면 박홍구 내 노예로 써먹어야지.
뭐라고? 야, 내가 네 노예가 왜 되냐? 응? 야, 마지막인가 봐. 잠깐만. 어, 근데 이건 뭐지? 아, 무슨 수신호인지 진짜 도저히 모르겠는데?
가져? 아니, 뭘 가져간다는 거야, 저 녀석은? 가져?
뭔가를 가져, 가져, 가져간다. 아, 정답! 가져간다! 오, 아, 그러니까 저 귀신의 수신호는 너 목숨 가져 간다? 잠깐. 어, 어, 아! 자, 여러분들 이 수신호는 아 진짜로 위험하니까 어, 절대 따라하면 안 돼요. 예. 아, 아이고, 아이고, 아 힘들어. 아이고, 아이, 아이, 근데 이거 되는 거 맞아? 아, 저기요 카메라 감독님, 이렇게 하면 되는 거 맞아요? 아이고 언제까지 해야 되는 거야? 아, 몰라. 이거 진짜 되겠어. 이거 사람들 그냥 농담하는 거지. 에이.